디모데전서 삼 장에서 사 절까, 사 장까지의 말씀은 교회의 지도자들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 그들이 갖춰야 할 자질과 덕목에 대해서, 그리고 또 지-, 그들이 지켜야 될 신앙의 내용과, 어, 경건의 훈련 등에 대해서 아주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신앙을 지키는 과정 가운-, 과정 가운데 참으로 여러 가지 큰 도전들에 맞서야 했는데요. 첫째로는 교회를 박해하는 세력들로부터 믿음을 지켜내야 했고, 또 두 번째로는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교회가 큰 혼란을 겪고 흔들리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교회를 든든히 지켜내는 것, 이 큰 도전들이 그들의 앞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이 땅의 교회들이 건강하게 유지되기 위해서 이 조직과 지도력이 개발돼야 된다는 필요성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모데 전후서와 또 디도서를 통해서 교회의 조직과 지도력에 대한 이 최초의 체계적인 기록을 남기게 되었죠. 음, 오늘 본문에는 감독과 집사를 세울 때 따라야 할 기준들을, 어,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감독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면, 교회를 지도하고 감독하는 역할을 맡은 일을 감독이라고 우리는, 어, 생각할 수 있는데요. 감독이란 교회의 장로님들 중에서도 감독하는 직무를 맡은 자를 감독이라고 불렀던 것으로 보입니다. 감독은 교회를 다스리고 인도하며 교인들을 돌보고 진리를 지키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따라서 감독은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어야 했고, 이를 위해서 감독의 자격을 엄격하게 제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이 제시한 오늘 이 감독의 조건들을 살펴보면요. 먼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교회의 구성원들에게 지도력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이 교회 구성원들의 존경을 받아야 했는데요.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한다라는 말은 결혼에 충실하고 성적으로도 정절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으로 요약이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된 것은 당시의 문화 때문인데요. 어, 그 당시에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는, 어, 이혼과 간통 그리고 동성애가 빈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결혼의 정절이 훼손되거나 극단적인 금욕주의에 의해서 결혼 자체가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들이었죠. 어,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러하다 보니 교회 내에서도, 어, 이런 하나님의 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결혼과 가정에 대한 경계가 약해지고 또 세상의 문화에 휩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를 믿음으로 굳게 지키려면, 어, 교회의 지도자는 이런 세속적인 문화를 거슬러서 가족에게 충실하고 또 결혼에도 충실하고 그리고 또 성적으로도 정결해야 했던 것이죠.
또한 이 절의 말씀의 마지막 구절을 보면 감독은 가르치기를 잘해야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이 당시에도 이단들, 어, 거짓 교사들이 교회마다 그들의 거짓된 가르침을 전해서 교회를 뒤흔들었는데요. 감독은 그들의 거짓된 가르침에 반박하는 능력을 갖는 것은 물론 어, 자신이 배운 말씀을 굳게 보존하고 또 올바른 말씀을 구별해서 다른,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것, 그것이 그들의 사명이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감독은 이러한 두 가지 능력을 토대로 어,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으며 관용하지, 관용하고 다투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이런 구체적인 지침들이 같이 적혀 있죠. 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쾌락을 위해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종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이 사명을 맡은 자는 절제하고 분별력이 있고 잘 정돈되고 훈련된 삶을 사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독의 조건 중에 어, 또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당시에는 교회가 박해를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피해서 망명 온 이들이나 나그네들이 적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감독은 어, 이들을 위한 피난처로 자신의 가정을 제공하고 또 그들을 돌보며 친구가 되어주는 일들에 앞장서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까지 말씀을 읽다 보면 생기는 질문이 하나 있죠. 어, 나는 교회 지도자가 아닌데 어, 이 말씀은 나와 좀 거리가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들 말입니다. 나는 교회 감독이나 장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말씀은 그냥 그렇게 우리가 뛰어넘어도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지금 이곳에서 꼭 듣기를 바라셔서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는 교회 지도자들만이 이끌어가는 곳이 아니라 교회의 각 지체를 이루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이루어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몸된 이 교회를 건강하게 지켜나가려면 지도자들이 갖춰야 할 이 기준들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마음에 새기고 잊지 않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올바른 지도자를 세울 수 있고 또 지도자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맡겨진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살피고 또 기도로 도와야 하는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함께 지도자들과 교회를 살피고 기도하며 함께 이끌어갈 때 우리의 교회는 믿음 위에 굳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들이 말씀에 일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길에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교회를 향한 어떠한 박해나 핍박이 찾아와도 때로는 거짓 교사들이나 악한 이들로 인해 교회의 위기가 찾아올지라도 우리 온 교회가 하나 되어서 교회를 하나님 말씀 앞으로 어, 함께 이끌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집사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당시에는 복지제도가 잘 갖춰져 있지 않은 이 사회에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일은 이 초대교회의 핵심 사역 중에 하나였습니다. 당시 사회에서도 큰 영향력을 끼쳤던 이 구제 사역을 위해서 세워진 이들이 바로 집사였죠. 그래서, 그래서인지 집사의 자격 역시 잘 살펴보면 감독의 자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집사들은 정중하고 일구이언하지 않으며 술에 인박히지 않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을 비밀을 가진 자여야 했죠. 이렇게 교회의 직분자들을 세울 때 필요한 기준들을 보다 보면 공통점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은 그들이 얼마나 성경, 성경에 정통한 사람인가, 그런 지식의 정도를 기준을 삼고 있거나 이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통솔해 보았는가와 같은 그들의 리더십을 검증하는 데에 어, 이들의 자격을 이렇게 측정하는 척도를 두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사람들이 평소에 일상에서 그들의 삶에서 보여주고 있는 성품과 인격을 살피는데 오늘의 기준들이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칠 절 말씀을 읽어보면 전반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또 십 절에서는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받게 할 것이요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직분자, 봉사자는 불신자들과 함께 살아가는 일상에서 책망받기보다 존경받고 인정받는 자들이 세워져야 한다고 오늘 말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새롭게 태어난 자들입니다. 우리는 자격 없이 자녀라고 칭찬, 칭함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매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더 이상 교회 안에서만 존경받는 자리에 머무르는데 만족하지 말고 오늘 내가 살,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존경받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까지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우리가 한 가지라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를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고 또 도움을 구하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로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할 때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 굳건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을 믿습니다.